이거 진짜 강추드릴게요. 아, 보여드릴게. 백문이 불여일견이잖아. 얘가 유압서스가 있다고요? 오, 그러네? 유압서스가 있구나. 아니, 이런 거 있으면 말을 해줘야지. 정말 일단 보내고. 하나 더 올 수도 있거든요.
朋友是 一个坚韧不拔。
얘 그저 독일. 오, 잡았다! 야포로 또 잡았어! 쏘갈통도 뭐 솔직히 독일 역할도 없습니다. 소련도 똑같아요. 오! 뒤질 뻔했다. 그러니까 뭐해? 오! 숨어버리기! 하하, 뭐하는 친구야! 아, 잠깐만. 야, 저 찍먹해봤는데 제가 경전이랑 안 맞는 플레이어인데 조차도 이게 좋다고 느낄 정도면은 사기인 게 맞아. 그냥 말이 안 돼. 스테빌이 없는데도 뭔가 기동부 급정거 사격이 편하다 해야 되나? 그냥 사기입니다. <laughs> 장비 자체가 너무 재밌어 이거. 경전을 못하는데 이 정도 퍼포먼스가 나온다는 거는 그냥 장비가 개사기인 거야. 그냥 말이 안 돼요. 방금 봤지? 이게 주포 정렬이 진짜 이상하게 빠르다니까?
어? 어! 아니, 봤어요? 아까 나뭇잎에 막힌 거? 제가, 이번 판 300% 부스터 썼는데 제가 여기서 만약에 kill을 한다 아까처럼? 그러면 그냥 이 장비가 사기예요. 이 저주를 뚫고 올라오는 그 따거 핸들의 기상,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모니터가 깜빡여. 왜 이래 이거. 나 모니터가 깜빡여 지금. 아, 방송에서도 끊기는 거 보여요? 와, 진짜 디도스 공격 쳤다 진짜 가이진. 이 새끼들 진짜 디도스 공격하네. 300% 때렸다고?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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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뒤질 뻔했네 그냥. 이 새끼 미쳤지 임마. 에? 날 못 봐? 죽어야지. 이게 뭐야?
What the fuck was that?
아, 봤구나. 독일 주제에 사주 경계를 하다니. 와, 독일이 사주 경계를 한다고? 그리고 제가 몇 판 타면서 깨달은 게 있거든요. 이게 본인이 가장 빠른 경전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보셨죠? 이렇게 고기방패로 써야 돼요. 이게 정말 잔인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 이게 진짜 고기방패로 써야 돼. 어어어어. 여기로 오네.
What you say, huh? Oh, yeah!
와, 마우스 미친놈.
야, 친구야. 무해해 할까, 무해해? 친구야. 아! 야, 이 잔인한 놈아. 빠르게 중립. 오, 오! <laughs> 아, 진짜. 아니, 소똥 미쳤냐, 진짜? 죽고 때렸잖아. 아이, 소련아, 뭐하니? 아, 진짜 개웃기네, 진짜. 아, 친구야, 거기서 평생 살아, 평생 살아. 나 갈게. 넌 뭐야?